공무원 시험 경쟁률이 이천이십사 년에 삼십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과거 구십삼 대 일을 넘겼던 치열한 경쟁률이 이제는 겨우 이십일 대 일 수준까지 떨어진 겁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수천 명이 한 강의실에 몰려들며 숨막히는 경쟁을 벌였던 노량진 학원가는 지금 임대문의 현수막만 펄럭이는 유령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충격적인 몰락, 과연 어떤 배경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큰돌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서울 노량진에 나왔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이곳은 공무원 시험의 메카라 불리던 곳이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구 호선이 만나는 이중 역세권, 노량진역 주변에는 수많은 대형 학원과 고시원이 즐비했습니다. 컵밥거리에는 길게 줄을 선 학생들이 끊이지 않았고 스터디 카페와 독서실은 밤 늦게까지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서울의 청년들이 모여들던 이곳은 전국에서 온 수험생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 모이는 상징적인 공간이었죠. 하지만 지금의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평일 점심시간임에도 거리는 한산하고 대형 학원 건물들에는 임대문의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전성기 시절 수백 명이 동시에 수업을 듣던 강의실은 불 꺼진 채 비어있고 학생들로 북적이던 프랜차이즈 카페마저 손님을 찾기 힘든 상황에 놓였습니다. 거리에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상가 대부분이 문을 닫았거나 공실로 방치되어 있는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수치로도 이 몰락은 여실히 드러납니다. 노량진 소형상가 공실률은 십칠 퍼센트를 넘어 서울 평균의 세 배 수준입니다. 고시원 역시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육십여 개가 운영되었지만 지금은 열 개 남짓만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때 수험생들의 둥지였던 고시촌마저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공무원 인기 하락입니다. 과거에는 안정적인 직장과 평생 직장이라는 이미지 덕분에 청년들의 선망 대상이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구급 공무원의 초봉은 이백만 원 남짓으로 시작하고 각종 수당을 합쳐도 세금과 보험을 공제하면 실수령액은 크게 늘지 않습니다. 장기 근속을 해도 급여 상승폭은 제한적이고 기업과 비교하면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게다가 딱딱한 조직 문화, 악성 민원, 과중한 업무까지 더해져 오히려 퇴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천시 기준 오 년차 미만 엠지세대 공무원 열 명 중 여섯에서 일곱 명이 퇴사한다는 보도는 충격적입니다. 젊은 세대에게 공무원은 더 이상 꿈의 직장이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학습 방식의 변화입니다. 이제 수험생들은 노량진에 모이지 않습니다. 온라인 강의와 인터넷 스터디 플랫폼이 확산되며 집에서도 충분히 시험 준비가 가능해졌습니다. 대형 학원 강의실에서 함께 공부하는 문화 대신 개인 맞춤형 강의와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한 자기주도 학습이 대세가 된 겁니다. 이 변화는 오프라인 학원의 몰락을 불러왔습니다. 한때 대형 강사 브랜드로 불리던 학원들도 온라인으로 무게중심을 옮기지 못하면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지역 경쟁력의 약화입니다. 노량진은 오래된 건물과 낡은 기반 시설로 가득합니다. 과거에는 학생들이 몰려드는 것만으로도 활력이 있었지만 새로운 학습 환경이 등장하면서 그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신도시 학원가나 최신식 온라인 교육 플랫폼과 비교하면 노량진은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없었던 겁니다. 게다가 주변 상권마저도 경쟁력을 잃으며 학원가라는 기능을 유지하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결과 컵밥 거리마저 무너졌습니다. 열아홉 개 매장 중 절반 이상이 문을 닫았고 영업 중인 가게에도 손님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줄 서서 기다리던 저렴한 한 끼가 지금은 외면받고 있는 것이죠. 학생들이 떠난 자리에는 공실과 폐업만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노량진은 어떻게 변할까요?
현재 노량진 일대에는 청년 안심주택과 뉴타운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량진 일 구역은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총 구천 세대 규모의 뉴타운이 완성되면 이곳은 또 다른 주거 중심지로 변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전국에서 공시생들이 몰려드는 학원가로 회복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재개발 이후 남는 것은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일부 상업시설일 뿐 고시촌과 학원가의 명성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노량진 학원가. 그 붕괴는 단순히 상권의 쇠퇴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직업관 변화와 청년 세대 가치관의 이동이 만들어낸 시대적 전환점일지도 모릅니다. 안정을 쫓던 시대에서 다양한 가능성을 찾는 시대로 옮겨가고 있는 지금, 노량진의 몰락은 단순한 실패 사례가 아닌 중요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전국에 계신 큰돌TV 가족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큰돌티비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